아, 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팔월 십삼일에 영상 하나 올렸죠. 팔월 십삼일에 인벤티지랩 분석 영상 올리면서 제가 타점 잡아드렸죠. 그때 당시에 타점 제가 삼만 사천 원에다가 매수 타점 잡아놓으라 하셨는데, 자, 이때 매수를 해도 분명히 수익은 났습니다. 지금 오늘 상한가 기록해서, 오늘 상한가 기록해서 지금 사만 칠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자, 그런데 제게 문자 주신, 위에 번호로 문자 주신 구독자님들에게는 타점 변경됐다 하고 타점 다시 보내드렸죠. 제가 그래서 지금 여기 삼만 천 원 선, 여기 삼만 천 원 선에서 제가 여러분들 구독자님들, 자, 요 부분에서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 보내드렸고, 자, 그렇다는 건 지금 영상 보고 매수하신 분들도 수익이지만, 자, 여기서 매수하신 구독자님들만큼은 좀 더 높은 수익률 가져갔다. 가, 어, 수익률로 따지면 지금 이제 보면은, 자, 제게 문자 보내시고 받으신 지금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는 삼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률 났고, 그리고 어, 지금 영상 보고 매수하신 분들도 이제 대부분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다, 이 정도로 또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두 분 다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왔죠. 자, 그러면 제가 그때 인벤티지랩, 어, 그때 제가 에프디에이 관련해가지고 얘기 나왔었죠. 그러니까 에프디에이에 나온 그 호재가 막혀 있어서, 호재가 막혀있기 때문에 지금 약간의 뉴스가 더 나오면 주가가 앞으로 더 상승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죠. 그러니까 호재에 지금 둔감한 기업이다, 그런 식으로 해서 미리 염감해서 해놓자, 이런 식으로 또 분석 영상 올렸습니다. 자, 그랬더니 오늘 지금 사만 칠천 원, 결국엔 이제, 어, 그 뉴스 호재가 반영됨으로써 이제, 어, 본래 그 가치에 찾아서, 가치를 찾아서 주가가 올라간 것이겠죠. 자, 그럼 제가 어떤 영상 올렸는지 잠시 한번 보자면은, 아, 네, 여기 보시면 지금 에프디에이 희귀의약품 지정 이 뉴스 보셨나요? 라고 하면서 제가 영상 올렸죠. 자, 여기 보시면 제가 타점 삼만 사천 원, 하단가 삼만 삼천 원인데 제가 웬만하면 요 가격에 매수하면 좋다, 이렇게 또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 가격에서 매수를 하더라도 이제 이십팔 퍼센트, 어, 적게는 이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고, 이제 제가 드린 타점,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드린 타점, 요 문자로 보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님들에게는 삼만 천 원대 매수하시라. 그래서 총 삼십사 퍼센트 수익을, 예, 달성을 했습니다. 아, 그렇다는 것은 제 뉴스 기법, 그 또 제가 사용하는 기법 있죠. 특히 현금 흐름을 분석하는 기법, 또 그리고 저평가주 발굴하는 기법 다 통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어, 그냥 제가 그리고 자주 말씀드리는 거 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번에 백 퍼센트 수익을, 한 종목에 바로 백 퍼센트 수익률은 못 드립니다. 자, 그래 하지만 쟤는 십 퍼센트 열 번, 뭐 십 퍼센트 열 번, 뭐 그리고 뭐 이십 퍼센트 다섯 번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특히 지금 같은 경우 이렇게, 어, 뉴스에, 뉴스와 관련된, 어, 뉴스와 관련된 그리고 특허, 그리고 특히 바이오 기업 같은 경우 이제, 어, 여러분들에게 더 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보다 좀 더 큰 삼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또 말씀드립니다. 아, 자, 그러면 인벤티지랩 끝난 거냐? 아, 자, 끝나지 않았죠. 왜냐하면 지금 여기가 마찬가지. 과거 데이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상한가 이렇게 기록한 날, 상한가 치면서 주가 오른 날 있죠. 그러면 이제 기존의 그 저점, 아, 고점 매수자들, 고점 매수자들과 저점 매수자들의 그 물량, 물량 나오겠죠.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약간 조정을 받게 될 것이고, 조정 받다가 어떻게 바닥을 다진 요 부분, 바닥을 다진 부분에서 다시 주가가 상승을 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인벤티지랩 아직 끝난 종목 아니다. 아, 지금 이제 제가 두-, 목, 제가 드린 목표 타점은 다 왔지만, 자, 지금 보시면은, 자, 호재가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 생각보다, 어, 이제 호재가 더 반영될 가능성 높기 때문에 지금, 그리고 플러스 지금 이제 조정 받으면서 바닥 한번 다지고 또 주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인벤티지 제가 조금 더 관찰하다가 혹시 타점 나오면 바로바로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제 기존에 매수하신 분들은, 음, 여기서 전량 다 매도했겠죠. 이제 이 차 타점까지 왔, 이 차 타점까지 왔으니까, 그러면 이제 새로 오신 분들, 새로운 이제 매수 타점 받으실 분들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 관찰하다가 종목 관찰하면서 지금과 같이 마찬가지로 어, 목표 타점이 왔을 때 바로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받을 수 있냐 하시는 분들, 자, 난 이번 영상이 처음인데 하시는 분들, 자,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게 구독자가 되어주신 이후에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어, 여기 인벤티지랩 실시간으로 관찰하다가 바로바로 새로운 타점 나올 경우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인벤티지랩만 분석하는 거 아니죠. 지금 인벤티지랩이 지금 목표 달성과, 결국에는 제가, 어, 목표로 한 그 이 차 타점까지 모두 다 왔기 때문에 그 조금 매수를 하기 꺼리는 분들 좀 계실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인벤티지랩 외에도 따로 분석하고 있는 종목 많습니다. 자, 그 새로 분석한 종목 타점까지 우리 위에 있는 번호로 뭐 문자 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바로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기존의 구독자분들도 제가 새로운 종목 타점 보내드리겠고, 이번에 새로 문자 보내신 구독자분들도 제가 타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당신 도대체 왜 보내주느냐, 왜 이 타점 보내주냐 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떤 기법으로 여기까지 살아왔냐? 자, 저는 고전이론 사용했습니다. 저는 고전이론인데 이 이론이 뭐냐면은 월스트리트에서 좀 이름 날렸던 사람들, 뭐 제시 리버모어, 피터 린치, 그리고 벤자민 그레이엄, 그리고 또 워렌 버핏 모두가 이 고전이론 기반의 매매 기법 사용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이 기법 사용하면서 시장에서 오랜 기간 수익 이루어놨고, 지금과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삼십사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이십팔 퍼센트, 자, 이 정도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와중에 특히, 어, 외국인, 외국인 뭐 기관 그리고 세력, 자, 이 주체들의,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을 보는 개인 투자자들 너무 많이 나왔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만드는, 그러니까 이제 최소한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영상 봐주시는 우리 그 구독자님들만큼이라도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보는 경우 없게 하자 하는 게 제 일 차적인 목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타점 보내드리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노리고 있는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제가 그 금융시장 정상화를 노리고 있습니다. 왜 금융시장 정상화를 노리고 있느냐? 자, 보십시오. 자, 세력이 수익을 얻으려면, 외국인이 수익을 얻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자, 고점에서 쭉 달리고 있는 그 물량을 이제 개미들에게 넘겨야죠. 자, 그럴 때 이제 세력들이 손, 수익을 얻게 되는 거고, 개인들은 손실을 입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럴 때 이제 그 전에, 그 직전에 이제 빠져나온다면 그만큼 세력이 가져가는 이익은 줄어들겠죠. 그걸 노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세력은 위험 대비 수익률이라고 하죠. 차트를 조작하는 위험 대비 우리가 가져가는 수익률이 적으니까 이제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 것이고, 이제 그는 금융시장 정상으로 이어질 것이다. 저는 이런 목표를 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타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당신 혼자 수익 내면 되지 왜 우리한테 보내주냐? 자, 보십시오. 저 혼자 수익을 내면은 이것은 계란으로 바위치기 정도죠. 자, 보십시오. 자, 투자자가 백 명 있다고 치면 저 혼자 수익 냈을 때 아흔아홉 명이 손실이면 이것은 세력한테 진 거죠. 왜냐하면은 손실 본 사람이 더 많으니까. 자, 그런데 제가 조금씩 더 유명해지면서 이십 명, 그리고 여기 팔십 명. 자, 그러다가 점점 점점 유명해져서 이제 오십일 대 사십구가 됐을 때 이러면 미약하게나마 승리를 한 것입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칠십 명이 수익 나고 삼십 명이 손실 나는 이런 상황이 올 때 최소한 저는 요 상황까지는 아직은, 아직은 좀 어렵다고 보고, 자, 요 상황 오십일 대 사십구가 될 때까지 오십일 명이 수익 나고 마흔아홉 명, 자, 쉰한 명이 수익 나고 마흔아홉 명이 손실 날 때, 요 상황이 왔을 때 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루었구나 하면서 이제 요 상황이 날 때까지, 그러다 하물며 이제 요 상황이 날 때까지 백 대 영이 될 때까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무료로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 없이, 어, 그냥 문자, 그냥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부담 없이 문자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종목 관찰하다가 바로바로 타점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분석 영상 올린, 영상에 올린 종목만큼은 매일 관심 종목으로 등록하고, 그리고 매일 차트 보면서 수급 보고 뉴스 나온 거 있는데 찾아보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문자 주시면 제가 타점 나온 대로 바로 문자로 쏴드리겠습니다. 어, 그렇다고 너무 어려운 가격 아니야. 어려운, 어려운 가격 아니야. 자, 그건 또 아닙니다. 제가 만약에, 어, 여기 밑꼬리 보이시죠? 여기 밑꼬리 보이면 제가 요 날에 제가 삼만 천 원이라고 했죠. 자, 그러면 밑꼬리 부분 한번 보면은, 어, 밑꼬리 가격이 삼만 오백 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삼만 오백 원, 그러니까 최저가의 매수, 최저가 매수보다는 최저가보다 약간 높은 호가, 한 몇 호가 좀 높은 가격에 형성을 해놓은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지지선을 버틸 가격, 버틸 가격에 매수를 하러 여러분들에게 타점 보냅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은 그 가격에 걸어놓기만 하더라도, 어, 이제 그 가격에 걸어놓기만 하더라도 이제 체결이 되겠죠. 그 체결이 된 이후에 주가가 상승을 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상한가로 지금 딱 종료가 됐기, 지금 상한가로 지금 형-, 가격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오히려 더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상한가에다가 그냥 매도 놓으시라, 이렇게 되는 것이고, 어, 만약에 가격이 오늘 막 왔다 갔다 하면은 이제 사만 칠천 원, 차라리 이때는 사만 칠천 원에 여러분 매도하세요. 자, 이렇게 상한가가 왔다 갔다 깨졌다가 붙었다 깨졌다 붙었다 한다면 이제 사만 칠천 원에 매도 걸어 놓으십시오. 이런 식으로 안전한 가격에, 체결될 만한 가격에 매도를 걸어 놓으시라, 이렇게 또 얘기를 해 놓으니까 너무 부담 없이 어, 매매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냥 어, 요때 다 걸어놓고 여기다 걸어놓고 이런 식으로 가만히 기다리면 체결되고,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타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식도 꽤나 쉽습니다. 어, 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안겨드렸으니까 아, 제 개인적인 생각 하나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직장인분들 많을 겁니다. 자, 직장인분들이 언제 매매하죠? 점심시간이죠. 자, 점심시간이라고 하면은 이제, 어, 대부분 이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이겠죠. 한 시간 삼십 분. 자, 그러면 이제 요 시간 안에 이제 종목을 발굴하고 종목 선정하면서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분석하죠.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차트 어떤지 그리고 매매까지 진행하는데, 자, 여러분 보십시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시장에다가 돈을 투자를 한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번 돈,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 열심히 번 월급을 이제 그 일부를, 자, 돈을 더 불리기 위해서 주식시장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어, 짜장면과 짬뽕 먹는데도 지금 꽤나 오랜 시간 걸려서 고민하는 와중에, 자, 이렇게 주식시장에다가 돈을 넣을 때, 그러니까 실제 돈을 넣는 겁니다. 실제 여러분의 일부분을 넣는 거, 일, 일부분의 월급을 넣는 거기 때문에 요 시간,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내에 모든 걸 다 완료할 수 있을까요? 종목 발굴까지 하고 분석하고 바로 매매까지 진행한다? 이것은 꽤나 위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보다 무조건 매매를 잘한다, 무조건 부-, 뭐 종목 선정 잘한다, 무조건 종목 분석 잘한, 매매 잘한다, 이건 아니지만, 어, 최소한, 어, 요 시간보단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분석하고, 분석하고 종목 선정하고 매매하는 것보다는 좀 더 나을 것 같다. 그러니까 주식이 원래 위험 자산이 맞습니다. 위험 자산에 속하는데 이제, 어, 오십일 대 사십구, 제가 나은 게 오십일이고 여러분이 나은 게 이제 요 정도라면은 이제 좀 더 위험 자산을 어차피 투자를 할 거라면 좀 더 안전한 방향으로 투자를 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또 생각이 듭니다. 위험을 선정하는 중에서 최대한 안전하고 그리고 수익률까지 이렇게 증명할 수 있는 그런 타점을 받아가는 게 좀 더 나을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조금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여러분들의 그 소중한 그 월급, 그러니까 노동의 산출물이죠. 그것을 이제 요 시간, 요 짧은 시간 안에 모든 걸 다 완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너무 위험하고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분석하다 보면은 허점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허점이 생기면 외국인과 기관, 그리고 특히 세력의 타겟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세 주체들에 의해 세 주체들을 이길 수 있는 타점 목표로 하니까 여러분들 너무 위험한 매매하지 마십시오. 어, 저는 이제 장전 매매 전, 여-, 어, 아홉 시 전, 정규장 시작 전부터 이제 시장 보면서 그 이후에 여섯 시까지 이제 주식 분석하는 그런 사람이니까 조금이나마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네, 그러면 네, 인벤티지랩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자, 이 저번에 분석 영상 보시면서 수익 얻으신 구독자님들 여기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이번 영상 보시면서 어, 나도 좀 한번 해볼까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인벤티지랩 외에도 다른 종목 많으니까 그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받아가실 분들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 어, 앞으로 아, 나는 이런 점을 조금 더 보완했으면 좋겠다, 분석 영상 다 좋은데 나는 요 부분이 조금 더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 나는 요런 점이 좀 좋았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좀 앞으로 좀 바라는 점이 있다면은 댓글로 좀 적어주십시오. 여러분들 댓글 보면서 다 제가 어, 피드백 시간 갖고 있습니다. 자체적으로. 그러면서 어, 영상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칭찬이든 쓴소리든 다 적어주십시오. 자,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면 저는 더 열심히 더 열심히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발굴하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 제 채널에 그 힌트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종목 분석 영상 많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은 그거 한번 보시면은 매매하는데 좀 더 나을, 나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목표가 달성한 영상 어, 인벤티지랩 외에도 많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은 제 기법이 시장에서 통한다, 어, 좀 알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